깔끔히요! 캐리각이요! 안전벨트 잘 매! 재훈아. 인지어 쉔.
보고 있어.
네, 각은 안 나올 것 같아요, 킬각은. 뭐요? 좋댔어, 바이어! 인지어! 슬슬!
인지하고 있어, 인지하고 있어.
여기 내가 한바탕 나는 각이야, 이거. 한바탕. 바이 들어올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 지금. 아니. 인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지어, 인지! 나이스 한 백업이요.
가서 라인 빨리 밀고 가야 돼.
아, 뭐야, 심심이! 심심이!
어? 던지는 게 심심이 또?
아, 심심이 또 스리슬슬 던질라 했어, 씨. 아. 야, 각이다!
나
뭔 꾸요, 저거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걸 또 못 잡았어. 아, 짜증나.
아, 씨발, 사거리 존나 짧어. 스턴 걸어 잡아야 돼, 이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보즈리얼, 보즈리얼. 자, 안 돼!
처치했습니다.
너에게 닿기를! 아! 아우, 씨발!
맞다.
아! 와, 저거 잡았으면 데프트였는데, 진짜. 아. 아. 궁 한 면상에 맞춰놓고 시작해야 돼, 이런 거는. 각각 잡아가지고 말이요. 각이요. 지대로, 야, 궁 대박 났어. 궁 대박 났어.
소라카 노리면 이겨. 소라카 노리면 이겨.
보즈리얼 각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다리우스 뭔 딜이요? 다 죽었어.
적 트리플 킬.
그만 안 죽었냐, 아.
아, 이거.
아, 씨발.
끌려가지고.
다리우스 존나 세네. 아. 아, HP 저 새끼 저평감이 존나 잘해요. 뭐야, 다리우스? 잡어, 씨발람. 빨려들었어. 빨아들였어. 이런 피용신 새끼, 이럴 줄 알았다. 빨려 들어와 버리기, 뒤져버리기.
어?
뭐요? 뭔 일이요, 씨발.
간디?
아, 야, 야, 자, 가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곧 가.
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에휴, 씨발, 끝까지 보리 질러버리기. 잡아, 잡아, 개새끼들 잡아. 비전 넘어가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뒤에 다루스 다 쳤는데?
야, 아리랑 다 와. 이거 어떻게 해요?
몰라, 얘 죽이고 죽어, 그냥.
잡아, 어떻게든 이거.
잡어, 몬스를 쳐서라도 이거. 야,
다리우스 풀피야? 아, 저 근데 잡을만한데?
kiting 한번 해보자. 형 믿지? 나 믿지?
도망가자, 도망가자.
궁 있어, 궁 있어, 궁도 있어. 빨리요, 빨리.
어? 조졌다, 이거.
내가 한번 피했는데 매운맛, 매운맛. 바이 언제 왔어? 잡아야 돼요. 아, 저 씨발 다. 너 죽어라!
어디가?
아, 보리둥지했어. 씨발 죽은 줄 알고. 아, 빨리 와, 이리시! 잡을 수 있어!
아니, 그거 할 때 아닌데.
음파! 아, 전멸, 씨발. 아니, 어디가, 무신. 아,
이런 그 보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따면 딱, 아, 좆됐다, 이거. 조졌다.
도망가야 돼. 아니, 이거 진짜 이상해.
아,
위치 선정 이상해. 아니.
파괴되었습니다.
매혹 맞아서 풀렸어. 도발하는데. 아니, 그리고 이속이 말이 안 돼. 소라카 이속이 저 패시브 존나 사기야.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씨발.
이어 바이궁.
뭔 딜이요?
아유. 대가리 씻기는 각이요, 이거. 아씨.
아, 다리우스, 씨발, 왜 이렇게 잘해요? 야, 구라이브즈 지금 상대편, 우리 편 볼레 있어. 개새끼. 이거 한바탕 각이요. 한바탕이요. 뭐요? 뭔 딜이요, 이거? 야, 제발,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좆됐어, 씨발.
아, 아니. 뭐야. 이즈리얼 왜 삭제됐어?
아, 아리한테 좆됐네. 아, 저거 잠깐만 기다려봐.
어, Q. 어?
아, 누구냐? 다리우스냐, 이거?
조졌어, 이거.
다리우스, 다리우스, 다리우스. 아, 좆됐네. 이건 진짜, 씨발, 어떻게 이겨야 되는 겨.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그거 뭐야? 어?
각이요! 역전이요!
소라카, 소라카, 소라카!
격전이요! 그거 앞에서 몸빵 대주고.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아니, 이 씨발, 들어가! 저 끌리면 좆대, 저 리신아. 아, 개새끼 저거! 리신, 씨발, 리신 이상해. 아, 리신 이상해. 나 딸피때 궁 쓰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아, 리신 이상해.